여러분 안녕하세요, 훈짱입니다. 오늘 퇴근하고 배가 너무 고픈가 봐. 퇴근하고 볼일 좀 보고 돌아오는 길에 현재 24시간 가까이 식사를 못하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 바로 짜파게티 그리고 얼간이 겉절이 해서 만들어 먹어볼 건데, 짜파게티는 좀 특별하게 맛있게 좀 더 해서 만들어 먹어볼게요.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겉절이를 한번 빨리 담가 보겠습니다. 자, 곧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양념을 만들 준비가 다 됐습니다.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가 좀 부족하네요. 고춧가루를 더 넣어보겠습니다. 좋아. 좀 약간 오버된 게 있긴 하지만 그냥 먹는 걸로 실비김치 스타일로 한번 비슷하게. 색깔 좋아요. 자, 집에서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얼마 안 걸렸어요 하는데.
저는 참고로 부추를 종종 넣습니다. 김치에 넣으면은 맛도 향긋하고 많이 맛있습니다. 그리고 맛이 풍부해집니다. 자, 숙성된 양념장을 한번 넣어볼게요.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만 넣고 한번 무쳐볼게요. 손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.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잖아. 자, 보이시나요? 색깔이 곱죠? 맛이 먹음직스럽고. 그리고 요새 발음이 안 돼. 턱이 아파서 그런가 발음이 잘 안 돼요. 죄송합니다. 이해해주세요. 자, 보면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오! 칼국수 집에서 파는 그 겉절이 맛 나요. 제가 은근히 김치는 잘 담그는 것 같아요. 아까 월남고추도 한 5개 넣었기 때문에 살짝 칼칼한 맛이 납니다. 고춧가루도 맛있고. 자, 이대로 해서 짜파게티랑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준비가 됐습니다. 자, 짜파게티와 겉절이 준비됐고요. 한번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이나요? 먹음직스럽죠? 그리고 짜파게티. 오. 자, 이렇게 보면 별로 많아 보이지 않은데 볼의 높이가 있어서 깊이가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거지만 야채 때문에 많아요. 짜파게티는 3개 했고, 아, 군침 돈다. 배가 고프다. 진짜 딱 24시간 됐어 밥 먹은 지. 자, 노란자. 오, 잘 안 나오네. 노란자입니다. 노란자 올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 두 개, 세 개 넣은 거는 좀 너무 느끼한, 뭐 이렇게 약간 비린 맛이 나가지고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하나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먹다가 보면 또 딴 맛을 느끼고 싶잖아요. 저는 버터를 자주 넣어서 먹습니다. 버터도 넣어서 한번 먹게. 다 섞진 않고 한쪽에만 섞어서 먹어볼게요. 왜냐면 맛을 비교를 해야 되니까. 그쵸? 그래서 먼저 계란을 비비고 한번 먹어보고 버터 넣고 비벼보고 이렇게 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있네. 젓가락 가지러 갈 뻔했는데. 자, 그러기 전에 음료수 한 잔 먹을게. 시원하게 지금 많이 더워요. 한 잔 먹어볼게요. 코카콜라. 아재네 아재. 잘 먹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비비지 않고 요 위쪽만. 보이시나요? 엄청 뜨끈뜨끈해요. 여기는 아까 보시다시피 파기름에 양파, 양배추 볶았고 굴소스 그리고 간장 2큰술 들어가가지고 했고요. 짝 감칠맛을 더 내기 위해서, 단맛을 내기 위해서 흑설탕을 넣습니다. 자, 김치 빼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일부러 뜨거워서 많이 먹진 않아서. 저 푸드파이터 아닙니다. 이번에는 겉절이를 올려서.
제가 한 거지만 죄송합니다. 제가 한 거지만 맛있어. 딱 간이 맞아. 매콤하고. 저희 주인님이 매운 걸 못 드셔가지고 월남고추를 5개 안 넣었어요. 근데 아마 맵다고 할 거예요. 좀 칼칼하네요. 야채도 잘 볶았어. 자, 그러면 이쪽 한쪽에다가 계란 노란자 터트린 데다가 버터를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. 지금 많이 뜨거워서 잘 비벼질 거예요. 반만 비빌게요. 반만. 한쪽은 원래의 맛, 짭조름한 맛을 느껴보고, 이거는 구수한 맛, 고소한 맛. 구수한 맛 하면 아재죠? 아재. 저도 어느 날부터 아재가 됐어요. 인정하고 싶진 않은데 아재가 돼가긴 하는 것 같아. 자, 그래도 오늘 먹는 거 이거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얘기하고 그럴게요. 또 이것도 버터만 했을 때 정말 고소해. 진짜 고소하고 달고, 와, 그 진짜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야. 진짜 맛있어. 먹는 거 재미없게 이렇게 끌어먹는 거 아닌데 맛을 얘기해 주려고.
많이 덥습니다. 오늘 빨간 거 보이나요? 칼국수집에서 먹는 그 겉절이 맛. 살짝 덜 익은 겉절이 맛. 아삭아삭. 자, 이렇게 겉절이와 짜파게티, 양배추, 양파, 파기름을 해가지고 만든 짜파게티 3개, 3개랑 해서 같이 먹어봤습니다. 중간에 처음에 할 때 노란자 넣고요. 그리고 버터 넣어서 먹어보니까 명불허전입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말할 때 말 주변이 없어가지고 좀 재미없거나 말이 더듬고 그러는데 제가 좀 턱이 약간 아픕니다. 먹을 때 턱턱 소리 날 수도 있는데 턱관절이 좀 안 좋아서 좀 이해해 주시고 맛있게 보셨다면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재미가 없었나요? 안녕. 원래 재밌는 사람이에요. 안녕. 오늘 여기까지.